하이퍼 리얼리즘 뷰티쇼 뷰티앤부티 시즌 세븐.
세븐.
아, 저희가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또 이렇게 파격 변신을 한 분이 또 계시네요. 어쩐 일이신가요?
그러니까. 수아 씨 이별하셨어요?
아니 진짜 <laughs> 전혀 그런
무슨 일 있는 걸 확신해.
네.
전혀 전혀 그런 일이 없고 머릿결이 너무 상해서 그래서 자를 수밖에 없었어요.
어. 네.
한번 짧은 머리도 해보고 싶어서 해봤는데
아, 그, 잘
어,
괜찮아요?
어울려요.
어, 잘 어울려요.
나 너무 잘 어울리고 특이 형도
어, 더 밝아졌어요.
더운 여름이라서 그런지 excellent 머리 색깔로
머리 색깔이.
어.
이렇게.
색깔이 더 밝아졌어.
오, 진짜.
여기 약간 이온 음료 색깔이에요.
네.
<laughs> 많이
<laughs>
청량, 청량하다.
부끄러운데, 예.
청량하다.
청량해.
투톤.
뭐 앨범 준비도 하고 있고 콘서트
아,
음, 음.
준비도 하고 있어가지고 아, 좀 나이 먹고 좀 해봤는데 <laughs> 어려졌어요?
더 어려졌어요.
어, 그럼 다행이네요.
음, 그럼요.
근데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여름을 참 좋아해요. 왜냐면 그 추운 거보단 더운 게 나아서 여름을 저 좋아했었는데
네.
어.
딱 한 가지 안 좋은 점이 있다면은 이 날이 더우니까 숙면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음. 아,
아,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네.
저도 막 방에서 잤다가 <laughs> 거실로 나갔다가 <laughs> 어디가 더 시원할까.
음.
어, 막 왔다 갔다 해요?
어, 막 진짜 강아, 저희 집 강아지들도 막 신발장에 누워있고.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대리석
어, 시원,
맞아.
좋아하잖아요.
시원한 데 찾아다녀요.
그러니까. 네. 막 에어, 에어컨을 껐다 켰다 막 난리가
오, 맞아.
맞아요.
나잖아요. 그래서 저도 여름에 <laughs> 좀 너무 더워가지고 운동하러 가기가 너무 귀찮은 거예요.
네.
음.
근데 아닌 거,
음, 그쵸.
그냥 귀찮은 거 아니에요?
나만, 나만 그런 것
네.
아이, 다
같은데.
다
귀찮아요.
<laughs>
귀찮아.
어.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보니까 운동은 골든타임을 지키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음.
그래서 일출부터 오전 열한 시까지 운동을 하는 게 정말 베스트라고 합니다.
아,
어.
네, 아침에 일어나서 가벼운 등산이나 수영, 걷기처럼 부담 없는 운동을 여러분들도 꾸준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오늘도 저희가 아주 건강한 아름다움을 선사할 뷰티템 풍성하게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먼저 준비를 해봤는데요. 그 사람들이 건강 안부를 물을 때 주로 이런 말들을 많이 하잖아요. 어? 너 요즘 혈, 혈색이 안 좋은, 혈색이 안 좋은 것 같은데?
맞아요. 진짜요?
혈색이 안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물어본다고 합니다.
어,
아,
어.
<laughs> 왜요?
뭐야. 오빠 어디 안 좋아요, 근데?
아까 이렇게 물어보죠. <laughs> 그만큼 피부톤이나 피부 속 건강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음.
그래서 제가 준비한 뷰티템은 여름에 꼭 필요한 피부 보호템입니다. 어떤 것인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자, 그렇다면 특이의 뷰티 라이프에서 함께 만나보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특의 뷰티로그의 이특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진짜로 지금 제가 방금 스케줄을 끝나고 사우나를 마친 후에 얼굴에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정말 백 퍼센트 민낯의 상태인데요. 오랜만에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 예. 근데 오늘은 이 안면 홍조 개선에 좋은 뷰티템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짜잔. 벌써 많이 쓴 것처럼 보이지 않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어, 미리 좀 받아가지고 꾸준히 좀 써봤어요. 어, 안 좋으면은 제작진한테 제가 어, 이건 저랑 맞지 않아요 라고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그랬었는데 꾸준히 써보니까 제가 느꼈던 점들을 솔직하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면 홍조 개선에 도움을 주는 어, 비타민 K 겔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비타민 K가 고순도 함유가 돼서 확장된 모세혈관을 또 이렇게 개선을 해준다고 하네요. 특히 뭐 저처럼 메이크업을 자주 받아가지고 이 피부가 자극이 많이 돼서 진정이 뭐 필요하신 분들, 진정에도 굉장히 또 좋고요. 그리고 야외 촬영을 한다거나 혹은 야외 스포츠를 즐기고 난 다음에 두피부터 막 얼굴이 후끈후끈 거리잖아요. 진정에도 굉장히 또 좋은 겔입니다. 예. 시술을 받고 난 후에 멍든 피부, 그리고 경락이나 이 마사지를 통해서 이렇게 자극받은 피부 외에도 이렇게 막 짜거나 여드름 흉터 같은 그런 흉터 개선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어떤 날은 어 뭐 아침 야외 운동을 갔다가 촬영을 가고 그러면 메이크업 샵에서 그래요. 헉, 얼굴이, 오빠 얼굴이 열이 왜 이렇게 많이 나냐고. 아, 제가 지금 새벽에 어, 골프 갔다 와서 바로 와서 그런가 봐요. 막 이런 얘기 하면은 얼굴 너무 뜨겁다라고 하는데 열을 내려주고 진정을 잘 시켜줘야 됩니다. 그럴 때 요 비타민 K 겔을 사용해주면 좋다고 합니다. 자, 제형을 좀 보여드릴게요. 냉장고에 또 넣어놨었거든요, 제가. 이렇게 짜봅니다. 보이나요? 에센스다라고 해서 어떤 거는 고농도 해가지고 막 찐득찐득거리는 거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어떤 느낌이냐면 그러지가 않아요. 그러지가 않고 약간 스킨을 바르는데 스킨보다는 조금 농도가 있고 뭐 진한 고농도의 에센스라고 또 하기에는 또 그 정도의 농도는 아니고, 그러니까 약간 되게 가벼워요. 예. 가볍고 확실히 이 화장품 자체가 진, 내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흡수가 굉장히 좋습니다. 저 엄청 많이 썼잖아요. 보세요. 그렇죠? 제가 이걸 테스트를 해본 거거든요. 몇 주간. 예. 자, 이제 많은 분들이 어 이제 걱정하신 안면 홍조, 안면 홍조에 좋은 이 비타민 K 겔을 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게 뭐 피부 문제나 증상별로 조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도 합니다. 예. 뜨거운 열과 안면 홍조를 잘 관리하셔서 아름다운 피부로 거듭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어, 우리 이특 씨가 영상에서 홍조에 좋은 뷰티템 소개해 주셨는데 이 홍조를 포함해서 피부 관리에 대한 고민 참 많죠.
네네.
이거 평생 고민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 특별한 한 분을 모셔왔는데요.
어.
여러분 도자기 같은 깨끗하고 매끄러운 피부 원하세요?
네.
원하세요? 원해요. 우리 여러분들의 피부 고민을 해결해줄 원장님을 이 자리에 모셔봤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독일 비약물 비시술 재생클리닉을 운영하고 있는 김별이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어서 오세요, 원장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어, 우리 사람마다 피부 타입이 다 다르고 또 관리하는 방법도 다 다르죠. 그래서 특히 뭐 예민하고 민감성 피부는 관리가 굉장히 까다로운데 이런 민감성 피부는 관리하는 데 있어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가요?
음, 민감성 피부를 관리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데일리하게 사용하는 어, 화장품의 선택일 텐데요.
음.
어, 피부가 민감한 분들이 저에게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어, 제 피부가 너무 민감해서 사용할 수 있는 화장품이 없어요.
맞아요.
어떤 것을 예, 사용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어, 민감성 피부는 화장품을 구성하는 구성 성분에 반응하기 때문에 우리가 본인 상태에 적합한 성, 사, 상태를 잘 보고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음.
어, 자극 성분이 배제된 제품이 어, 민감성 피부에 맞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어, 아니, 그렇다면 민감한 피부가 가장 좀 자극을 많이 받는 성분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가장 자극받는 성분은 바로 향료입니다. 음. 어떻게 보면 어, 우리 화장품의 꽃이라고 볼 수 있는 이 아름다운 향기는 어, 가장 알러지 반응률이 높은 일 순위 성분이기 때문에 내 피부가 민감하다면 이 자극 성분이 배제되어 있는 이 향료에 반응을 많이 하기 때문에 예, 향료가 배제된 제품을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음. 특히 시트러스 계열의 향료의 반응이 매우 높으니 유의해 주셔야 합니다.
어, 그렇구나.
와.
그리고 어, 저희가 계면활성제나 어, 유화제 같은 경우가 적은 화장품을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고, 그렇죠.
네.
대표적으로는 피피지나 피이지 계열의 계면활성제를 어, 저희가 이제 최소화시켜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음, 저도 가끔 알러지가
네.
음.
일어나요. 그러니까 메이크업을 오래 하고 있거나 그러면
그치, 맞아.
맞아.
여기 잠깐 간지럽게 이렇게 빨갛게 올라왔다가 음. 한 1시간 정도 있으면 또 들어가고.
맞아, 맞아, 맞아.
자기도 그래요?
아, 그렇죠.
어, 이걸 좀 반복을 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근데 이런 피부를 좀 이런 문제점을 좀 줄일 수 있는 개선 방법은 뭐가 있어요?
네. 이러한 홍조나 뭐 아토피나 말씀하신 알러지 같은 경우를 어, 우리가 약물을 복용하거나 시술을 이제 치료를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음. 아, 시술 치료가 있군요.
네네.
어.
그러나 독일에서는 이러한 뭐 문제, 피부 증상에 맞는 cosmeceutical 전문 제품을 어, 저희가 약국에서 처방받아서 평소에 관리하면서 어, 이제 피부 관리를 합니다.
어,
네네.
어, 다르구나.
약국에서.
약국에서 약간 연고 같은 자극적이지 않.
네. 네, 연고를 좀 대체할 수 있는 전문 제품이 좀 많이 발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어.
그런 부분들을 이제 처방받아서 평소에 우리가 화장품을 사용하듯이 문제 증상에 맞게 처방받아서
음.
음.
개선하는 거죠.
예, 뭐 시술이나 아니면 약물 사용보다는
아,
네.
그렇죠.
어, 피부 상태에 맞는 아, cosmeceutical 전문 제품을 정확하게 사용해서 어, 이제 개선시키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그러면 홍조, 아토피, 시술 후의 부작용 이런 문제성 피부 같은 경우에는 제품 선택이 정말 중요한 거겠네요.
네네. 홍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세혈관 확장에 효과적인 비타민 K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는 제품을 사용하면 어, 붉음증을 평소에 잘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가 뭐 시술 이후에 멍이 들었거나 어, 다크서클이 생긴 경우에도 어, 잘 활용될 수가 있습니다.
음.
어.
효과적으로. 어, 그리고 우리가 뭐 극건조하거나 과각질이 일어난 가려운 부분에는 디판테놀이라든지 세라마이드 같은 성분이 어, 함유되어져 있는 어, 보호막 형성 제품을 어, 사용하여서 피부를 좀 유연하게 해주고 피부가 얇고 손상된 피부를 좀 대신해 줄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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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어, 시술 이후에 손상된 피부에는 어, 이제 병풀 추출물이 예, 효과적입니다.
아,
많이 들어보셨죠?
어, 많이 들어봤어요.
그렇죠. 예.
예, 시카 제품들. 예, 그래서 이런 상처 저- 연고에도 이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어, 이제 손상을 재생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동안 우리 정말 다양한 피부 관리 제품이나 방법을 또 알려드렸지만 역시 내 피부를 정확히 알고 무언가를 바르고 제품을 선택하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내가 어떤 피부 타입이고 또 어떤 문제가 있는지 파악을 해서 나한테 잘 맞는 제품을 선택해서 사용하면 더욱 좋겠죠.
네.